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벌써 룸바 네 번째 시간이네요. 자, 룸바 네 번째 시간에는 재밌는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그동안에는 여자가 이제 혼자 돌았다고 하면 이번에는 우리 남자분들도 같이 도는 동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뉴욕이라는 동작을 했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익숙한 동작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뉴욕을 하고 나서 세 번을 반복을 하고 나서 이렇게 남녀가 마주보고 끝나요. 근데 이때 우리 남자가 항상 그 다음에 나 어떤 순서를 할 거야, 뭘로 진행을 할게 라고 말로 말할 수 없죠. 우리가 춤추다 말고 나 그 다음에 뭐 할 거야? 라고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신호를 주죠. 그 신호는 누가 줄까요? 남자가 줍니다. 그래서 남자가 주는데 그때 뭘로 주느냐, 이 텐션, 그 다음에 이런 손을 잡는 포지션이라든지 먼저 남자가 여자한테 주는 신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뉴욕을 세 번 하고 나서 남자분들의 손바닥을 딱 펴주는 거죠. 아까까지는 배꼽에서 이렇게 배꼽 위치에서 손을 잡고 계셨는데 그 다음 연결을 위해서 우리 남자가 왼손을 핍니다. 시선이 이 눈높이까지 있고요. 그리고 여자분들도 어 잡고 있다가 남자가 손을 피니까 여자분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손을 맞대겠죠. 자, 이 맞대신 상태에서 서로 지그시, 이게 아니고 지그시 밀면서, 지그시 손바닥을 밀면서 도는 동작을 spot turn이라고 합니다. 이때 우리 남자분들이 도는 것만 생각하시고 spot turn 줄 때 이 신호를 무시한다고 하시면 그 다음 순서가 진행이 되기가 어렵겠죠. 여자분들은 어, 그 다음 순서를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남자분들은 뉴욕을 세 번을 하시면 손바닥을 펴서 여성을 지그시 밀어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야 spot turn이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스텝을 한번 배워볼게요. 자, 우리 남자분들은 이 손바닥 지그시 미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우리 남자분들이 오른발이 이렇게 꽈지는 거죠. 이렇게 X자로 꽈져요. 가위처럼. 자, 이때 근데 너무 내 왼발 옆으로 깊숙이 들어가면 발이 꼬여서 넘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너무 깊숙이 꼬지 마시고 살짝 대각선 앞으로 살짝. 뭐 대각선 그렇다고 너무 많이 가시면 앞에 여성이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위험하고요. 그래서 살짝만 앞으로. 자, 이 상태에서 two라는 카운트에 오른발 체중을 옮겨서 그 발바닥 그대로 스텝 옮기지 마시고 왼쪽으로 그대로 회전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카운터를 쓰리란 카운트에 체중을 옮기시고 다시 오른발을 어깨 넓이, 다시 왼발을 찍은 상태에서 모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걸 카운트로 볼게요. 투, 쓰리, 포, 원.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뉴욕하고, 자, 세 번 하고 남자가 손바닥을 펴신 상태에서 지그시 밀면서 오른발이 나가주는 거죠. 오른발 X자로 꼬셔야 돼요. 투, 쓰리, 포, 원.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돌고 나서도 다시 여성을 보게 되어 있어요. 다시 원래 자리로 들어온 거죠. 그래서 뭐가 되느냐? 발을 모으신 상태에서 다음 동작 side walk을 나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연결해서 해볼게요. 자, 뉴욕을 자, 세 번을 반복했다 치고 원, 투, 쓰리, 포, 원. 꼭 발을 모으신 채로 끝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발을 모았다는 거, 아, 그 다음에 side walk 갈 거구나 라는 신호기 때문에 여기서 발을 모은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자, 우리 여자분들 spot turn은 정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자분들 spot turn은 이렇게 여자분들이 오른발이 마지막에 나가서 남성을 바라본 채로 끝이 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어, 예, 이 상태에서 왼발이 남자와 반대로 이렇게 꽈지시는 거예요. 가위처럼. 자, 오른발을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two 그대로 발바닥을 비서, 비벼서 도시고 오른발에 체중 그대로 그래서 쓰리. 자, 왼발은 내 어깨 넓이만큼 벌어지신 상태, 오른발을 찍은 상태로 모아줘서 끝나는 거죠. 자, 이걸 카운터와 함께 볼게요. 자, 우리 여자가 뉴욕을 세 번 했어요. 투, 쓰리. 어, 근데 남자 손바닥을 피네. 그럼 같이 펴주셔야 돼요. 잡고 계시면 안 되고 같이 피신 상태에서 남자가 내 손바닥을 미네요. 그럼 밀리지 마시고 같이 지그시 민 상태에서 왼발이 X자로 가위처럼 빠집니다. 투, 쓰리, 포, 원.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뉴욕부터 한번 이 동작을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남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자, 이번에 여자분들 뉴욕부터 볼게요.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자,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음악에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뉴욕부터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No es una buena noche
투, 쓰리, 포, 원, 포, 원, 포, 원, 포, 원, 포, 원.
para marcharte. Tampoco es el momento para dejar.
자, 여자입니다. 투, 쓰리, 투, 쓰리, Two, three, two, three, four, one.
Estoy pidiendo tu amor Es demasiado dolor. No cuesta nada por.
자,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spot turn이라는 동작을 배워봤는데요. 이 동작 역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우리 남자분들은 그동안에 뭐 여성분들은 계속 돌려주는 동작만 하셨다고 하면 spot turn에서는 이렇게 함께 도는 동작이라는 거. Spot turn은 아, 남녀가 같이 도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pot turn 스텝 많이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어떻게 리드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우리 남자분들은 한 번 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